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 지킴이 우리들의 건강연구소입니다. 겨울이 되면 우리 집 거실 탁자 위에는 어김없이 귤 한 박스가 올라옵니다. 티비를 보면서 하나 둘 까먹다 보면 어느새 껍질이 산더미처럼 쌓이죠. 비타민씨 보충해야지 하면서 하루에 열 개씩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잠깐, 혹시 귤 먹고 나서 이가 시리거나 속이 쓰린 경험 있으신가요? 지난주에 제 친구가 치과에서 들은 이야기인데요. 의사 선생님이 겨울마다 귤 때문에 치아가 상해서 오는 환자가 정말 있다고 하시더랍니다. 임플란트 하나에 이백만 원이 넘는 시대, 우리가 무심코 먹는 귤이 정말 치아를 망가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귤의 숨겨진 두 얼굴에 대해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분명 귤은 우리 몸에 좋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 당뇨나 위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오늘 영상의 구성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귤의 효능, 귤의 치명적인 단점, 섭취를 피해야 하는 사람들, 귤을 올바르게 먹는 법, 귤을 활용한 건강 레시피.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들어가기 전에 우리들의 건강연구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클릭 한 번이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귤의 효능. 먼저 귤의 놀라운 효능부터 알아볼까요? 사실 귤은 제대로만 먹으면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우리가 귤을 먹으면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비타민씨죠. 귤 단 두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씨를 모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백 그램당 비타민씨 함량이 무려 사십 밀리그램이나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비타민씨는 우리 몸에서 콜라겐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콜라겐은 잘 아시겠지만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귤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피부가 촉촉하고 탄력 있습니다. 게다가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일 등 공신이기도 해요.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 환절기마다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귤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귤의 진짜 보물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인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하면 혈관 청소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혈관 벽에 콜레스테롤이나 노폐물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혈압도 오르고 혈액순환도 잘 안 되는 건데 헤스페리딘이 이런 노폐물을 청소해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귤을 매일 먹은 사람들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혈압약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귤이 천연 혈압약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귤이 변비 해결에도 탁월하다는 겁니다. 귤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한데요. 이 펙틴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침마다 화장실 가는 게 전쟁이신 분들, 귤 한두 개씩 드셔보세요. 단, 귤 알맹이에 붙어있는 하얀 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떼지 말고 드세요. 바로 그 하얀 실에 펙틴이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눈 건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귤의 주황색을 만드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변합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예요. 특히 노안이 오시거나 백내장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밤에 눈이 침침하고 신문 글씨가 잘 안 보이시는 분들, 귤의 베타카로틴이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밝혀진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귤 껍질에 들어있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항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일본 시즈오카현에서 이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귤을 많이 먹는 지역 주민들의 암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특히 간암 발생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낮았어요. 물론 귤 껍질을 그대로 먹기는 어렵죠. 하지만 깨끗이 씻어서 말린 다음 차로 끓여 드시면 됩니다. 귤피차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 조상들도 귤 껍질을 진피라고 부르며 한약재로 사용했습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귤피차를 마시면 가래도 삭이고 기침도 멎게 해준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귤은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귤에 들어있는 엽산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자꾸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에게 귤의 엽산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보니 귤이 정말 만병통치약 같죠? 비타민씨로 면역력과 피부 건강을, 헤스페리딘으로 혈관 건강을, 펙틴으로 장 건강을, 베타카로틴으로 눈 건강을, 리모넨으로 항암 효과를, 엽산으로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니 말이에요. 하지만 잠깐, 이렇게 좋은 귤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귤의 치명적인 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치아 건강과 관련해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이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챕터, 귤의 치명적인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귤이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잘못 먹으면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치아 건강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피에이치라는 게 있는데 이건 쉽게 말해서 신맛의 정도를 숫자로 표현한 것이에요. 숫자가 작을수록 더 시고 클수록 덜 신 거예요. 물이 칠인데 이게 중간이고 귤은 삼 점 영에서 사 점 영 정도로 꽤 신 편이죠. 그래서 치아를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산성인지 감이 안 오시죠? 콜라의 피에이치가 이 점 오, 오렌지 주스가 삼 점 오 정도인데 귤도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우리 치아의 에나멜질은 피에이치 오 점 오 이하에서 녹기 시작하는데 귤은 이보다 훨씬 강한 산성이에요. 제일 무서운 건 우리가 귤을 먹는 방식입니다. 보통 티비 보면서 한 개, 두 개, 세 개 계속 먹잖아요. 이렇게 되면 우리 입안이 계속 산성 상태로 유지되는 거예요. 치아가 하루 종일 산성 용액에 담겨 있어 부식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겨울철에 귤 한 박스 사놓고 거실에서 티비 보면서 까먹는 모습을요. 드라마 한 편 보는 동안 다섯 개, 여섯 개는 기본이고 많이 드시는 분들은 열 개도 거뜬히 드시죠. 그런데 그 두 시간 동안 여러분의 치아는 계속해서 산성 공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에나멜질이 조금씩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다고요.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귤 먹고 나서 아, 입안이 텁텁하네 하면서 바로 양치질을 하시는데 이게 정말 최악의 습관이에요. 귤의 산성 때문에 치아 에나멜질이 일시적으로 약해진 상태에서 칫솔질을 하면 약해진 에나멜질이 그대로 벗겨져 나간다는 거죠. 권해드리는 방법은 귤을 먹고 최소 삼십 분은 기다렸다가 양치질을 하라는 겁니다. 그 사이에 우리 침이 입안의 피를 중성으로 만들어주거든요. 하지만 삼십 분을 기다리기 어렵다면 최소한 물로 입을 여러 번 헹궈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산성도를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밤에 귤 먹는 습관 있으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자기 전에 귤 한두 개 먹고 그냥 주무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정말 치아 건강에 최악입니다. 밤에는 침 분비가 줄어들어서 입안의 산성을 중화시킬 수가 없거든요. 게다가 귤의 당분이 입안에 남아있으면 충치균의 먹이가 됩니다. 밤새도록 충치균이 파티를 벌이는 거예요. 실제로 제 지인 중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인데 겨울마다 귤을 정말 좋아해서 하루에 열 개씩은 드셨대요. 특히 저녁에 티비 보면서 먹는 게 낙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작년에 치과에 갔더니 치아 여러 개가 심하게 부식되어 있었답니다. 결국 임플란트 세 개를 해야 했는데 육백만 원이 넘게 들었다고 해요. 그 돈이면 귤을 트럭으로 사 먹었겠다고 한탄하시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치아뿐만이 아닙니다. 귤을 많이 먹으면 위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귤을 먹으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서 속쓰림이나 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귤부터 먹는 분들 있으시죠? 비타민씨 보충해야지 하면서요. 그런데 이렇게 공복에 귤을 먹으면 위벽을 자극해서 속이 쓰리고 더부룩할 수 있어요. 특히 평소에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혈당 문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귤이 과일 중에서는 당도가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당분이 꽤 들어있어요. 중간 크기 귤 하나에 약 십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 열 개를 먹으면 백 그램의 당분을 섭취하는 셈이죠. 이는 각설탕 스물다섯 개를 먹는 것과 같은 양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 과일은 괜찮겠지 하고 마음 놓고 드시다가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분들 중에 겨울철에 혈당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알고 보면 귤을 너무 많이 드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칼로리예요. 귤 하나가 사십에서 오십 칼로리 정도 되는데 별것 아닌 것 같죠? 하지만 열 개를 먹었을 때 오백 칼로리가 됩니다. 밥 한 공기를 훌쩍 넘는 열량이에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과일은 살 안 찌겠지 하고 귤을 막 드시는데 이것도 엄연히 칼로리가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게다가 귤에는 소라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자외선 민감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귤을 많이 먹고 햇빛을 쬐면 기미나 주근깨가 더 잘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피부 미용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가장 의외인 건 귤 껍질을 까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귤 껍질을 이로 물어뜯어서 까시는데 이것도 치아에 정말 안 좋아요. 귤 껍질의 정유 성분이 치아를 부식시킬 수 있고 무엇보다 이로 껍질을 물어뜯는 행동 자체가 치아에 무리를 줍니다. 특히 앞니가 약하신 분들, 임플란트나 크라운을 하신 분들은 절대 이빨로 귤 껍질을 까면 안 됩니다. 이렇게 보니 귤이 마냥 좋은 과일만은 아니네요. 아니, 오히려 제대로 모르고 먹으면 정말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약하자면 당뇨병 환자, 위장이 약한 분들, 치아가 약한 분들, 그리고 다이어트 중인 분들은 귤 섭취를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귤을 아예 먹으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귤을 올바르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챕터. 귤을 올바르게 먹는 방법. 귤은 제대로만 먹으면 귤은 정말 훌륭한 건강 과일이에요. 이제부터 귤을 보약처럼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원칙부터 말씀드릴게요. 귤을 올바르게 먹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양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되죠. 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하루에 귤을 몇 개나 먹는 게 적당할까요? 일반 성인 기준으로 하루 두 개에서 세 개가 적당합니다. 에이, 그것밖에 안 돼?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정도만 먹어도 비타민씨 하루 권장량을 충족시킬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이 정도 양이어야 혈당이나 치아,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한 개에서 두 개로 제한하시고 위장이 약하신 분들도 두 개 이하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절대 한 번에 다 드시지 마세요. 오전에 하나, 오후에 하나 이렇게 나눠서 드시는 게 혈당 관리에도 좋고 영양소 흡수에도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시간입니다. 귤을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입니다. 왜냐하면 식사를 하고 나면 위장에 음식물이 있어서 귤의 산성이 직접 위벽을 자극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식후에는 침 분비가 활발해서 귤의 산성을 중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절대 피해야 할 시간은 아침 공복과 자기 직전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귤부터 먹으면 텅 빈 위장을 산성으로 공격하는 셈이고, 자기 전에 먹으면 밤새 치아가 산성에 노출되고 당분이 입안에 남아 충치균의 먹이가 됩니다. 오후 세네 시경 간식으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 시간대는 점심과 저녁 사이라 배가 적당히 비어있고 활동량이 있어서 당분이 바로 에너지로 소모됩니다. 직장인들이나 집에 계신 분들이나 이 시간에 차 한 잔과 함께 귤 하나 드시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죠. 세 번째 원칙은 먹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귤의 하얀 실을 알베도라고 하는데 이것을 절대 떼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깔끔하게 하얀 실을 다 떼고 드시는데 이건 영양소를 그대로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 하얀 실에 헤스페리딘이라는 혈관 건강에 좋은 성분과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가장 많이 들어 있습니다. 실제로 하얀 실까지 다 먹으면 귤 과육만 먹는 것보다 식이섬유를 세 배 이상 더 섭취할 수 있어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꼭 하얀 실까지 드세요. 처음엔 식감이 좀 거슬리실 수 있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정말 아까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귤은 씹어서 먹는 게 좋습니다. 무슨 당연한 소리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급하게 삼키듯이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침과 잘 섞여서 산성이 중화되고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더 느낄 수 있어요.
네 번째 원칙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입니다. 귤을 먹고 나서 물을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물이 입안의 산성을 씻어내고 중화시켜줍니다. 특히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찬물은 위장을 자극할 수 있으니까요. 우유나 요구르트와 함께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유제품의 칼슘이 귤의 산성을 중화시켜주고 치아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요구르트에 귤을 넣어 먹거나 오후 간식으로 우유 한 잔과 귤을 함께 드시면 영양학적으로도 균형이 맞아요. 견과류와 함께 먹는 것도 추천합니다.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알칼리성 식품이라 귤의 산성을 중화시켜주고 비타민 E가 풍부해서 귤의 비타민씨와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귤 한 개에 아몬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함께 드시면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간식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귤을 냉장고에 넣어두시는데 사실 귤은 실온 보관이 가장 좋아요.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의 서늘한 곳에 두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단맛이 떨어지고 너무 차가워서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귤을 보관할 때는 꼭 통풍이 잘 되게 해주세요. 비닐봉지에 꽁꽁 싸두면 습기가 차서 금방 상합니다. 바구니나 종이 상자에 넣어두는 게 좋고 귤끼리 너무 꽉 쌓아두지 마세요. 한 개가 상하면 옆에 귤도 금방 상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팁, 꼭지가 마른 귤부터 드세요. 꼭지가 파릇파릇한 건 아직 신선하니까 나중에 먹고, 꼭지가 마르기 시작한 것부터 먼저 드시면 버리는 귤 없이 다 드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 귤 고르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좋은 귤을 고르기 위해서는 무게, 껍질의 탄력, 그리고 색깔을 보아야 합니다. 크기에 비해 묵직한 귤이 과즙이 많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눌러봤을 때 적당히 탄력이 있는 게 좋아요. 너무 단단하면 아직 덜 익은 거고 너무 물렁하면 상하기 시작한 거예요. 더불어 전체적으로 고른 주황색을 띠는 게 좋습니다. 초록빛이 도는 부분이 있으면 아직 덜 익은 거고 너무 진한 주황색이나 붉은색을 띠면 과숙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귤을 올바르게 먹으면 단점은 최소화하고 장점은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루 두세 개, 식후에 먹기, 하얀 실까지 천천히 씹어서 물과 함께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황금 과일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챕터, 귤을 활용한 건강 레시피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간단히 준비했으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 레시피는 귤 껍질로 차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귤 껍질을 그냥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아까워요. 귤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말리면 진피라는 한약재가 됩니다. 귤 껍질 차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하루 정도 말린 다음 뜨거운 물에 오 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 기침이나 가래가 있을 때 특히 좋고 소화불량에도 도움이 돼요. 겨울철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귤 껍질을 목욕물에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귤 껍질 세네 개를 망에 넣어서 욕조에 띄우면 은은한 향이 나면서 피부도 촉촉해집니다. 귤 껍질의 리모넨 성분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두 번째 레시피는 귤 요구르트 샐러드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간단한 건강 디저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오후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필요한 재료는 정말 간단해요. 귤 한 개, 플레인 요구르트 반 컵, 아몬드 다섯 알, 호두 두 알, 그리고 꿀 반 큰술이면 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을 빼셔도 충분히 맛있으니 걱정 마세요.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먼저 귤은 껍질을 까서 한쪽씩 떼어 놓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얀 실은 절대 떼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하얀 실에 헤스페리딘이나 펙틴 같은 영양분이 정말 많이 들어있거든요. 처음엔 좀 거슬리실 수도 있지만 요구르트와 함께 먹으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견과류는 너무 곱게 갈지 말고 조금 거칠게 부숴주세요. 도마에 올려놓고 칼등으로 톡톡 쳐서 부수거나 지퍼백에 넣고 살짝 두드려도 좋아요. 너무 잘게 부수면 씹는 재미가 없고 너무 크면 먹기 불편하니까 적당한 크기로 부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예쁜 그릇에 플레인 요구르트를 먼저 담고 그 위에 귤 조각을 보기 좋게 올려주세요. 귤을 동그랗게 둘러서 꽃 모양으로 만들어도 예쁘고 그냥 자연스럽게 올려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순 견과류를 위에 솔솔 뿌리고 꿀을 지그재그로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이지만 건강에는 아주 좋습니다. 요구르트와 귤이 만나 장 건강을 돕고 귤의 산성이 중화됩니다. 그리고 견과류와 귤이 만나 항산화 효과가 업그레이드되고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이걸 드시면 점심때까지 배고픔을 못 느낄 정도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일주일만 꾸준히 드셔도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늘은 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가오는 겨울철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귤을 건강하고 올바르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주변에 귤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으면 이 영상을 적극적으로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최고급 정보만을 전달드리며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우리들의 건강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